능소화와 덩굴장미의 붉은 꽃들, 담쟁이 덩굴이 어울려 아파트 아래 축대가 커다란 캔버스 같습니다. 오월에는 담장에 기대어 덩굴장미가 붉게 피어나고 여름이 한창일 때 능소화는 아름답게 주홍빛으로 피어납니다. 그 옆에서는 담쟁이가 짙은 녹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능소화는 양반집 마당에만 심었다고 해서 양반꽃이라고도 부릅니다. 꽃잎이 떨어질 때는 꽃 전체가 떨어지는데 그 모습이 군자의 절개를 닮았다고 해서 양반꽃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덩굴식물인 담쟁이는 덩굴손이 있어서 벽에 붙어 자랍니다. 건물을 타고 올라가면 멋진 그린 커튼이 되는데 여름에는 건물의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경춘선 숲길을 걷다가 만나게 되는 장미 터널을 거닐면서 장미 향기와 아름다움에 취해볼까요? 장미의 꽃말은 색깔 따라 다릅니다. 빨강은 열렬한 사랑, 흰색은 청순함, 노랑은 우정과 영원한 사랑이랍니다. 오픈 갤러리인 이곳에서는 사랑의 날개가 여러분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시와 꽃 동아리에서 전시하고 있는 시도 감상할 수 있는 문화공간이기도 하죠. 이상 녹색의 문화공간 경춘선 숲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